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TTL 리믹스 시작하겠습니다. 32카운트 4월 High Beginner입니다. 36카운트에 태그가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세 번의 walk이 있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사이드. 자, 오른발 뒷부분, 힐 부분, 여기 뒷부분 있죠? 힐 부분을 안쪽으로 in, 제자리, 왼발도 안쪽으로 갔다가 제자리. 다시 한번 오른발 안쪽으로. 세 번이 있습니다. 세 번에. 자, 일단 걸어볼게요. 1, 2, 3, 4, 5 and 6 and 7 해서 뒤꿈치를 안으로 왔다가 제자리, 왼발도 안으로 왔다 제자리, 다시 한번 안으로 오는 것까지. 자, 시작. 1, 2, 3, 4, 5 and 6 and 7 이어서 4분의 1 턴을 그대로 이 상태 왼발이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비비듯이 이렇게 4분의 1턴 하게 됩니다. 자, heel in을 할 때 왼발, 자, 오른발이 heel 할 때는 왼발에 체중을 두시고 그 다음에 약간 정면보다는 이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열어주시고 왼발에 중심 체중을 좀 두신 다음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5 and 6 and 7, 8. 다시 한번 5 and 6 and 7, 8. 한 번 더. 5 and 6 and 7, 8. 자, 스텝 카운트 1, 2, 3, 4, 5 and 6 and 7, 8. 이어서 세션 2는 앞에 있는 발 back coaster step 합니다. Back, together, 왼발 forward 하신 다음에 뒤에 있는 오른발 앞에다 두신 다음에 이번엔 뒷부분, 힐 부분이라고 합니다. Heel swivel, heel, heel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제자리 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를 연결해보면 세션 2, 1 and 2, 3 and 4. Jazz box 오른쪽 4분의 1턴, 크로스 오른쪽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 자, 세션 2, 1 and 2, 3 and 4, Z, Z, 박스. 1번, 2번 연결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and 7, 8. 2번 1 and 2, 3 and 4, Z, Z, 박스. 자, 세 번째는 뒤에 있는 발 사이드에 두시면서 side rock, recover together, 왼발 side rock, recover together 하시는데, 자, 카운트가 one이 길기 때문에 중심 이동 오른쪽으로 가셔서 1, 2, and 3, 4, and 해서, 자, one의 중심 이동이 같다는 거는 왼발에 이렇게 들려서 엄지발가락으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뻗을 수 있는 정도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1, 2, and 3, 4, and 해서 그 다음에 이어서 오른발 놓고 4분의 1 턴을 하신 다음에 오른발 cross shuffle 하면 됩니다. 섹션 3. 1, 2, and 3, 4, and 5, 6, 7, and 8. 자, 섹션 4는 자, 뒤에 있는 발을 사이드 놓고 오른발을 뒤 flip 90도로 들어줍니다. 뒤에서 다시 오른발 사이드, 왼발도 들어줍니다. 자, 이걸 한번 해보면 1 and 2 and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한 번 더 1 and 2 and 하실 때, 자, 사이드에 두시면서 할 때 왼발이 살짝 이렇게 좀 구부려진 bending이 좀 된 모습을 보여주셔야 오른발 flick하기 용이하시고요. 한 가지 더, 오른발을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사이드 이렇게 flick 하실 때 사이드 얘를 골반을 살짝 오른발이니까 오른쪽으로 좀 열어서 왼발 중심을 두시고 flick, 다시 사이드 flip 하시면 됩니다. 자, 1 and 2 and. 자, 다시 한번. 자, 1 and 2 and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섹션 3. 1 and 2 and. 그 다음에 들린 발 그대로 사이드 sway, 오른쪽 sway를 해주십니다. 왼쪽부터 하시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시작. 1 and 2 and 3, 4. 그 다음에 funny step이라고 해서 공중공중 얼룩말의 모습을 좀 본따서 만든 스텝인데요. Funny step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왼발부터 시작했을 때 back 하시면서 오른발을 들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시 오른발 내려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주면 funny 스텝입니다. Funny step. 드는 게 두 번이죠. Funny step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1 and 2 and 시작. C jump입니다. 1 and 2 and 3, 4, funny, 5 and 6. 그대로 들린 발 back rock recover로 마무리. 카운트 1 and 2 and 3, 4, 5 and 6, 7, 8. 자, 1에서 4번까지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and 7, 8. 2, 1 and 2, 3 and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and 8. 1 and 2 and 3, 4, funny step, back rock. 자, 두 번째 wall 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and 7, 8. 자, section 2 coaster step. 1 and 2, 3 and 4, 5, 6, 7, 3. 1, 2 and 3, 4 and 5, 6, 7 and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3, 3, 1. 1, 2, 3, 4, 5 and 6 and 7, 8. 1 and 2, 3 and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and 8. 1 and 2 and 3, 4, 5 and 6, 7, 4, 1, 2, 3, 4, 5 and 6 and 7, 8. Coaster 1 and 2. 자, 여기 heel swivel을 하실 때 오른발의 중심 이동을 좀 가신 다음에 하시면 균형 밸런스 좋습니다. 5 and 6 이렇게 하십니다. 자, 네 번째 wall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and 6 and 7, 8. 1 and 2, 3 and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and 8. 1 and 2 and 3, 4, 5 and 6, 7, 8.
하면 모든 스텝이 끝이 납니다. 자, 태그는 36카운트가 있는데요. 일곱 번째 wall이 6시 방향입니다. 6시 방향에서 끝난 후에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진행을. 자, 일곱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and 7, 8. Coaster. 1 and 2, 3 and 4, 5, 6, 7, 8, 3, 1, 2 and 3, 4 and 5, 6, 7 and 마지막 1 and 2 and 3, 4, 5 and 6. 그 다음에 우리가 back rock recover잖아요. 자, back rock 하시고 이 왼발로 recover 하실 때 그대로 4분의 1 턴을 딱 해줍니다. 4분의 1 턴 하시면 12시 방향이 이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일곱 번째 월이 끝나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이렇게 오는 걸로 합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 wall에 네 번째 마지막 섹션 해보면서 태그 이어가겠습니다. 자, 1 and 2 and 3, 4, 5 and 6, 7. 왼발 4분의 1 턴 하시면서 사이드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태그 합니다. 태그를 하는데, 자, 태그 36 카운트 중에 섹션 1. 자, 그대로 팔만 뻗어서 8카운트를 합니다. Hold 1, 2, 3, 4, 5, 6, 7, 8. 섹션 2는 자, 오른쪽으로 heel을 roll을 합니다. 서클 4 카운트. 1, 2, 3, 4. 그 다음에 전진 4번. 5, 6, 7, 8 하시면 섹션 1과 2가 끝납니다. 자, 섹션 1과 2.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3는 오른발 놓고 2분의 1 왼쪽으로 턴 하신 다음에 두 번을 걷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카운트로 보시면 자, 섹션 3 1, 2, 3, 4. 재즈 박스로 4분의 1 턴 오른쪽으로 마무리, cross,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4 섹션은 자, sliding 박스라고 해서 4분의 1씩 4분의 1씩 세 번의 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턴이 할 건데 턴의 도착지는 4분의 3 턴인 오른쪽까지입니다. 12시까지 돌아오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해보겠습니다. 뒤에 있는 발을 사이드 사이드 주시면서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오시면 됩니다. 슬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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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런 식으로 왼발도 슬라이딩 1. 자, 슬라이딩 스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드 오른쪽 슬라이딩, 왼발 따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제 왼발 슬라이딩 해볼게요. 사이드 주시면서 얘 따라옵니다. 이게 1이 됩니다. 1. 자, 왼발 슬라이딩 1. 다시 한번 오른발 슬라이딩 1. 이걸 가지고 세 번의 턴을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맨 처음에 첫 번째 슬라이딩 전부 4번 있습니다. 자, 오른발 사이드 한 번 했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왼발 할 차례인데 4분의 1 턴을 하시면서 슬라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이면은 이쪽 4분의 1 턴을 왼발로 할 수밖에 없죠. 슬라이딩. 슬라이딩 할 때마다 4분의 1씩 턴할 겁니다. 4분의 1 턴 한 번 턴했죠? 그 다음에 다시 왼쪽, 이제 오른발로 합니다. 자, 슬라이딩 두 번에 4분의 1 턴 했죠? 이제 마지막 한 번에 슬라이딩 턴이 있는데요. 4분의 1이니까 12시 방향이니까 왼발이 슬라이딩 하시면 끝이 납니다. 얘를 좀 더 빨리 해보면, 자, 1, 2, 3, 4. 자, 한 번 더. 1, 2, 3, 4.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오른발 슬라이딩, 왼발, 오른발, 왼발 네 번을 하실 거고, 그 다음에 턴을 할 건데 왼쪽으로 4분의 1씩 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요. 오른쪽, 자, 슬라이딩 1, 4분의 1 턴 2, 오른쪽 4분의 1 턴 3, 왼쪽 4분의 1 턴 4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1, 2, 3, 4. 그런 다음에 다시 뒤에 있는 발, 우리 처음에 했던 funny step을, 자, 오른발로, 자, 스텝, recover, 스텝, funny step. 자, 왼발도 back 놓으시면서 스텝, recover, 스텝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네 카운트는 다시 사이드 주시면서 1, 2, 3, 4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태그 마지막 해보겠습니다. 슬라이딩, 슬라이딩 박스 1, 2, 3, 4, 5 and 6, 7 and 8, 1, 2, 3, 4. 태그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3, 1, 2, 3, 4, 5, 6, 7, 8. 1, 2, 3, 4, 5 and 6, 7 and 8. 마지막 1, 2, 3, 4 하시면 됩니다. 자, 음악과 맞춰보겠습니다.
떠나지 마, 다시 한번 돌아와. 이렇게 보낼 수 없는데.
Side,
Say goodbye, you make me cry.
턴,
기다려 너
터닝, 시작. 2, 3, 4, 5, 코스터, 6, 3, 5, 2, rock, 턴, 8, 터닝, 시작. 코스터,
아직까지 내게 이별이 서둘러 결국 내 입술은 참지 못해 네 이름을 불러.
rock,
너무 힘들어. 너도 일어나 돌아와. 제발 나를 잡아줘.
시작.
떠나지 마, 다시 한번 돌아와.
코스터,
이렇게 보낼 수 없는데.
rock,
Never say goodbye, you make me cry. 기다려 너 하나만.
시작.
You act like bad boy, but 내겐 천사나 봐. No, no.
코스터,
너만 B, B, Y. 험한 가슴 아픈 B, L, B, Y.
사이드,
하루 종일 바라보는 전화기.
shuffle,
이건 내가 오늘 할 일이 전화길. 아직 이별하면서 to love. Want you back, it's time to love.
시작. 코스터,
아직까지 내게 이별이 서둘러 결국 내 입술은 참지 못해 네 이름을 불러.
사이드, 턴,
너무 힘들어. 너도 일어나 돌아와. 제발 나를 잡아줘. 떠나지 마, 다시 한번 돌아와.
코스터,
이렇게 보낼 수 없는데. Never say goodbye, you make me cry. 기다려 너 하나만.
시작. 1, 2, 3, 4.
보낼 수 없는데 어디 있어?
재즈, 박스,
난 아직 여기에 있어. 돌아와줘.
터닝, 터닝, 1, 2, 시작.
사랑해도 살아갈 수 없는 너
쿼터,
지울 수 없는 너 남겨진 내게 눈물뿐.
사이드, 턴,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시작.
다시 한번 돌아와.
쿼터,
날 수 없는데. Never say goodbye. You make me cry. 기다려 너 하나만.
쿼터. 자, 그래서 약간 라인 댄스 안에 들어있는 방송 댄스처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